안녕하십니까. 십이 년 동안 증권사에서 근무하면서 금융투자협회 자격증을 모두 보유하고 있는 전문가 최프로입니다. 유튜브 전문가들 중에 저 최프로처럼 금융투자협회 자격증을 모두 보유하고 있는 전문가는 아직은 아마도 없으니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는데 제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럼 바로 저 최프로는 현재 어떤 종목을 지금 매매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려볼까요? 시월, 십일월 달 시장이 어렵다 보니 저 최프로 계좌도 아주 큰 수익은 아니었지만 시장 수익률보다는 더 높은 종목들만 계좌에 편입했습니다. 그중 십일월 달에는 크래프톤하고 엠게임, 한국 비엔씨가 시장보다 수익률이 괜찮았고 현재는 에스티팜의 수익률이 괜찮죠. 여러분들도 시장보다 더 높은 계좌 수익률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현재 시장에서 어떤 섹터가 주도 업종인지 그 부분부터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주도 섹터 업종들을 저처럼 이렇게 관심 등록을 한 다음 시장 주도주가 조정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계좌로 편입을 하셔야만 분명 시장 수익률보다 더 높은 계좌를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시장 주도주 테마 등록이 어려운 분들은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번으로 테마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정리해놓은 업종 테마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테마자로 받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꼭 에이치티에스에 관심 등록하시면서 매매를 한번 진행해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팁을 드리면 단기 매매를 선호하는 분들이 종목 선정을 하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하방 리스크가 단단하게 만들어진 종목들만 관심을 가져야 될 겁니다. 예를 들어 한국 비엔씨 십 분봉 차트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종가로 만 팔천 원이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지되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 가능하시죠? 이렇게 바닥이 단단하게 만들어졌다는 것은 하방 리스크보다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매수하신다면 시간적 비용도 아낄 수 있으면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 단기 수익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제 영상 보시고 저 최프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방망이 짧게 잡고 단기 매매를 한번 해보자 해서 십일월 이십사일 날 오후 한 시 오십이 분에 최프로 추천주 한국 비엔씨 만 팔천삼백 원 이하로 비중은 이십 퍼센트 매수하시라고 무료로 문자 보내드린 다음 단기로 매매를 진행했기 때문에 한국 비엔씨는 십일월 일일 날 이만 칠천오백 원에 전량 매도 문자 보내드리면서 단 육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제 문자 받고 수익 나신 백이십칠 분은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가를 분석하실 때 우리는 그 회사 내부 정보를 정확히 알지 못하다 보니 그 주가의 거래량을 확인하면서 기술적으로만 대응을 하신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시간적 비용도 아낄 수 있으면서 시장 수익률보다 더 높은 계좌를 빠른 시간 안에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혼자서는 절대 지금 이렇게 힘든 시장을 이겨내시기는 아마도 힘드실 겁니다. 혼자 주식 투자하기 어려운 분들은 십이 년 증권사 경험이 있는 제가 도와드릴 테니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 최프로 개인 번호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번으로 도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로 앞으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문자 내역처럼 실시간으로 문자 받아볼 수 있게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최프로 도움이 필요하시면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요. 작년 코로나 테마주 중 대장주로 꼽혔던 신풍제약이 코로나 치료제 임상 유의성 확보 실패와 비자금 조성 의혹까지 최근 겹치면서 주가가 하염없이 추락하고 있죠. 십일월 이십사일 경찰에 따르면 신풍제약이 이천 년대 중반부터 십여 년간 의약품 원료사와 허위로 계약하면서 원료 단가를 부풀리는 방식을 통해 이백오십억 원 규모의 비자금을 조성한 정황을 포착하고 지금 수사에 착수하면서 신풍제약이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신풍제약은 지난해 주식시장에서 코로나 치료제 테마주로 큰 관심을 받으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했던 종목 중에 하나일 겁니다. 국산 십육 호 말라리아를 치료할 수 있는 복합제 피라맥스를 약물 재창출 방식으로 경구용 치료제로 임상에 들어갔지만 지난 칠월 달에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조건부 허가가 불발되었죠. 그래서 신풍제약은 임상 이상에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했지만 임상 삼 상을 진행한다고 밝혔지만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의구심만 커지고 있으며 또한 글로벌 임상으로 포장하고 있던 필리핀 임상은 거의 일 년 넘게 깜깜무소식이며 반드시 효능을 입증하겠다고 한 국내 임상 삼 상 역시 몇 달째 별다른 소식이 없으면서 계속해서 불확실성만 키우고 있으면서 월봉 보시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저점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대만 언론에서 피라맥스에 대한 코로나 치료제로 호평을 내놨지만 아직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물 재창출로 코로나 치료제 개발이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신풍제약보다 더 큰 제약사인 녹십자나 종근당 그리고 대웅제약에서도 쉽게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과연 임상 이상에서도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했는데 과연 삼 상에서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저는 솔직히 주주분들께 죄송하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신풍제약에서 임상 삼 상을 어제 대웅제약처럼 중간에 임상을 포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임상 삼 상 포기 뉴스가 나온다면 신풍제약은 가격적으로도 끔찍한 상황이 내려올 수도 있겠죠. 저는 앞으로 신풍제약 주가 전망은 이렇게 월봉 차트로 볼 때 계속해서 천천히 저점이 낮아지면서 흘러내릴 것 같습니다. 단 피라맥스 관련해서 임상 삼 상 포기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한 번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비중이 크신 분들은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마다 비중을 줄여서 시장 주도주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게 아마도 원금 회복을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안에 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신풍제약 고점에 매수해서 도저히 혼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힘드신 분들은 저 최프로 개인 번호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번으로 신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대응 문자 보내드리면서 원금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문자 내역처럼 주식하는데 도움 드릴 테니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저 최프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도움 요청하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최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